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인정 욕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.
응. 오, 완전 내 이야기인데?
<laughs> 그래서 인정 욕구는 나는 개인적으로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본 욕구라고 생각은 해.
응.
근데 인정 욕구를 넘어서서 인정 중독으로 넘어가면 그건 좀 문제다.
응. 맞아, 맞아. 내가 회사 다닐 때 인정 중독이었던 것 같아.
어,
나 같은 경우는 야근을 너무 밥 먹듯이 한 것 같아.
음,
팀장님이 퇴근하지 않으면 팀원은 퇴근 안 해. 그게 모든 팀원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나는 그 중에서도 가장 늦게 퇴근하는 팀원이야.
아니, 근데 아무 일이 없는데 그냥 그렇게.
라는 거를 예. 그러니까 그, 그랬었어.
와,
팀장님이 어떤 업무를 하시다가 궁금한 게 있거나 물어볼 게 있을 수도 있잖아.
네.
그러면 내가 그 자리에 남아 있으면 내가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해드리는 거야.
음,
어떨 때는 그냥 앉아만 있을 때도 있어.
안 할 수도 있고.
그럼 팀장님이 그러죠. 야, 조대리 안 가?
안 가?
그러면 아, 괜찮습니다. 일이 남았습니다.
괜찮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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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허리 세우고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맨날 집에 퇴근을 안 하고 그래서 그랬네. <laughs>
저는 미생을 최근에 다 봤거든요?
어.
좀 오버해서
아니에요.
아,
아니 아니요.
미안했다.
진 저도 저도 그래.
진짜요?
우리 회사 그 테두리 안에서에서만의 생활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던 것 같아.
음, 그치, 그치.
어.
너무 피곤했겠어.
음,
저는 이거 뭐 공문 어떻게 처리해야 돼? 뭐 프린트가 안 돼?
음,
그럼 그거를 다 처리해주고 있다가 정작 내일은 집에 싸들고 와서 하거나 남아서 혼자 하거나 어, 이랬던 것 같아.
음, 음, 맞아. 음, 자기,
거절할 생각 못 해봤어요?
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어, 나이 드신 선배님들이 계셨고 당연히 그분들이 못하니까 내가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근데 내가 아니라 옆에 다른 동료나 다른 사람들이 또 해줄 수가 있잖아.
음. 그치. 다른 동료는 헤드폰을 <laughs> 왜 그런 거를 내가 불편해 했을까를 떠올려 보면 결국 어린 시절의 어떤 나의 환경하고도 또 연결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
음, 음. 아,
내가 막내였잖아.
그치,
언니, 오빠, 그 다음 나였어.
그치.
근데 그 안에서 사랑받기 위한 발버둥을 했던 것 같아. 어, 태어나면서부터 경쟁 구도였던 거야.
음, 사랑을 받기 위한 경쟁인가?
근데 음, 그치.
음,
나, 나한테 관심을 쏠리게 하기 위한. 그때부터 나는 약간 내가 사랑받기 위한 어떤 몸부림을 했던 것 같아.
몸부림?
어, 다른 사람이 뭔가 이야기를 하면 내가 거절하면 안 돼가 있었던 것 같아.
아, 음. 아.
그 당시.
근데 나는 자기랑 정반대인 것 같아. 완전 백팔십 도 반대야.
<laughs> 자기는 엄청 태어나면서부터 사랑받지 않았어?
이게 맞아.
완전 온 양가 집안에?
어, 어. 그러니까 어, 뭐, 그냥 내 주변에 있는 뭐 친인척들, 엄마, 아빠 모든 사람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계속 자라서 그게 오히려 이 인정 욕구에 영향을 미친 것 같아.
와, 부럽다.
이게 잘한다고 하는 그런 사- 주변 사람들의 멘트가 떠나가는 게 불안했던 것 같아.
음. 잘하는 걸 유지하고 싶어서.
잘하는 걸 유지하기보다 잘하는 거는 유지 못해도 상관없어.
어.
근데 주변 사람들이 잘한다고 하는 그 멘트가 떠나갈까 봐. 반에서 반장을 하고 정기회장을 하고 막 주변에서 잘한다고 막 이렇게 해주시는데 내가 만약에 그 타이틀이 없어지면
음.
아무것도 아닌 사람이.
아, 어, 그냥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돼도 주변 사람들이 나를 그냥 평범하게 잊혀져 버릴까 봐. 근데 그게 너무 두려워서 더 인정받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던 것 같아.
음.
지금 보니까 그런 것 같아.
음.
그 회사에 삼성에 들어간 것도 다른 회사에 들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아는 네임밸류 있는 회사에 들어가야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 줄 거라고 생각해서 삼성이라는 회사에 들어갔던 목적도 하나는 그게 있긴 했었어.
그치, 그치. 음. 음.
회사 입사하고 이제 엄마가 엄마 아빠가 동네 방네 이제 막 한턱을 쓰고 다녔지. 삼성 입사하고 입사하게 되면 그 신입사원 때 집으로 꽃다발을 이렇게 보내주거든.
아,
근데 꽃다발을 받으면 여기 멘트가 적어진 게 뭐 아들을 뭐 뭐 잘 키워주셔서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런 비슷한 멘트가 있어요.
음.
그럼 그거를 티비 아래 제일 잘 보이는 곳에 딱 놔두는 거야.
음. <laughs> 사람들 올 때마다 보라고.
그래 올 때마다 보라고.
음.
그러면서 막 더 인정받기 위해서 아둥바둥 거렸던 것 같아.
근데 그 인정 욕구가 결국은 사랑받고 싶은 욕구에서 기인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.
어, 나도 비슷한 것 같아.
음, 음, 음.
맞아, 맞아.
아, 애기들 그림 그리면은 어, 잘 그린다 이런 말은 하지 말라고.
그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그러니까 잘 그린다라는 것도 어찌 보면 그 평가잖아.
그치?
그 좋은 평가를 계속 잘 하기 위해서 실패에 도전하지 않게 되거나, 어, 그, 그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는 거지.
음,
근데 우리 잠깐 우리 집에 살았던 독일 친구 있잖아, 릴리.
릴리, 릴리. 어,
어, 그 친구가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만 물어보면 안 되니?
음,
왜 자꾸 잘하라고 해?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예를 들어 이런 거 잘 먹겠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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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
어,
잘 다녀와.
맞아, 맞아. 잘 다녀와.
어, 잘 다녀와.
어,
어, 어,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 일상에 있다는 거예요.
어,
어, 예를 들면 원찬이가 학원에서 시험을 봤어. 그러면 시험 잘 봤어? <laughs> 뭐 이렇게.
어, 맞아.
어, 그래, 맞아. 우리한테 너무 당연한
어,
그치.
거잖아.
어, 어, 당연한 거잖아요.
그리고 밥 먹을 때 다 같이 밥상 준비한 다음에 은찬이가 그러잖아. 엄마 잘 먹을게요. 이러잖아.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하대.
음.
걔 입장에서는.
맛있게 먹으면 되지 왜 잘 먹어야 되냐는 거야.
어. 어.
아, 이게 우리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강박을 심어주는 잘해야 한다는
그니까.
맞아, 맞아.
성취지향적인 어떤 생각을 반영한 언어이지 않을까.
그러, 그러긴 한 것 같아.
진짜 맞아.
우리가 전쟁 이후에 급속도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<laughs> 어.
아우, 역, 역사가 막 나오네요.
근데, 근데 급속도로 성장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기도 한 것 같아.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고 동전의 앞뒤처럼 두 가지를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근데 그게 꼭 나쁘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, 나는.
음. 맞아.
어.
근데 그게 지나친 게 문제라는 거지.
음,
나를 막 갈아없애면서까지 하는 거는 그건 역시 중독이지 않을까.
음, 음, 음.
그래서 내가 오늘 가져온 거는 인정 중독인지 아닌지 좀 테스트를 해보면 좋겠다. 우리 이거 영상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도 한번 이 항목들을 보면서 좀 체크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
음.
세 개 이상 되면 인정 중독을 좀 의심해 봐야 된대. 어, 그래서 내가 논문이랑 책이랑 이런 자료들을 좀 서치를 좀 해봤거든.
음. 음.
그래서 그 중에 여섯 가지 항목을 가지고 왔어.
좋아, 좋아.
어, 그래서 첫 번째는 어, 내가 무슨 결정을 할 때, 어, 이거 사람들이 좋아하나?
재밌어. 어? 첫 번째.
이거 해도 괜찮나?
음.
라고 계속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. 나는 짜장면을 먹고 싶어.
어.
근데 사람들이 다 짬뽕을 먹겠대.
어.
그러면 나도 짬뽕으로 가는 거야.
아.
어, 손 들었어, 손 들었어.
하나, 그럼 이거 해보자.
아, 근데 음식 얘기하니까 그렇게 되네?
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.
그죠? 둘, 셋. 저요.
어, 나 근데 나는
어, 나, 난 아니야.
가게 되죠.
난 아니야. 난 내가, 내가 시키고 싶은 거 시켜.
어. 음.
그럼 나 인정 중독.
<laughs> 두 번째는 싫어도 싫다는 말을 잘
어.
아, 대박.
못한다. <laughs> 저요.
어, 나 아닌데?
지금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이야.
어.
그런데도 거절을 못해서, 싫다는 말을 못해서 yes를 외치는 사람들이 있대.
어. 딱 자긴데?
어, 나야.
어.
<laughs> 세 번째, 직장 내에서 과도하게 일을 많이 한다.
치료해야겠네. 아.
너 단데?
아니 근데 업무가 많아서 많이 하는 건 아니, 아니죠?
직업에도 상관없을 것 같아.
근데 그 업무가 많은 것도 나의 인정 중독 때문에 점점 점점 더 많아지는
맞아.
아, 인정받고 싶기 때문에?
거래요. 어, 나도 일이 한 사람 업무를 한 게 아니라 보통 세네 명 업무를 나 혼자 했었거든.
음. 아, 또 치료해드려야겠네.
<laughs> 네 번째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걸 못 견디는 거지.
<laughs>
좋은 사람이 백 명이야.
어.
근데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딱 한 명만 있잖아?
한 명,
어.
그럼 이제 힘들어.
어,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백 명이나 있는데도
한
그래도 힘들어.
그,
명만 보이나 보다.
한 명만
그 사람을 보면 되잖아.
한 명만 보여.
보이는 거지. 이것도 인정 중독의 하나라고 보더라고.
그럴 수 있어.
어.
그리고 다섯 번째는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단독 결정을 못 한대. 꼭 상사나 동료에게 물어본대. 야, 이거 괜찮아?
어.
이거 해도 괜찮을까?
어.
마지막으로 이거는 어, 최근에 이제 온라인 세상으로 바뀌면서 들어간 항목인데 필요 없는 단톡방을 나가기를 못 누른다.
어. 어. 어.
어, 이거는.
와,
이게 어떤 논리냐면, 그러니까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은 것과 비슷한 거라고 하더라고.
아.
어, 그러,
그래서 내가 어디든 다 이렇게 소속되어 있어야만 안정감을 느끼는 거지. 음, 음.
아.
그러세요?
심지어 그래요.
어, 알지.
단톡방에 있는데 누가 갑자기 나갔어.
어.
왜 나갔어?
왜 나갔어?
뭐 있어?
<laughs> 어, 나한테 혹시 기분 나빴던 거 아니야?
<laughs> 이렇게 막. 어, 왜 나갔지?
뭐 이런.
왜 내 말 뒤에 나갔지?
어.
막 이러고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.
근데 조반장님은 진짜 없을 것 같은데 몇 개나 해당되세요?
나 두 개.
어.
아,
여섯 개 중에 두 개.
근데 나는 이게 예전에는 여섯 개 다 해당됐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한 세 개 정도로 줄어든 것 같아.
어.
일단 알아차린 것 같아. 어, 내가 이게
아, 인정 욕구가 있다는 거를?
그치.
아,
어, 그래서 그 인정 욕구가 있다는 걸 알아차렸고 이게 과하다라는 걸 알아차렸던 것 같아. 어떤 일이 훅 하고 들어오잖아. 그럼 일단 일단 yes를 외치는 그 반자동적인 어떤 액션을 취할 때가 되게 많더라고.
아,
그래서 내가 했던 거는 내가 무언가가 scheduling이 잡혀 있으면 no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이제 나의 일에서도 이 task를 적어 놓는 거지.
아, 아. 그럼 그 시간에 내가 이 일 해야 되니까 누가 들어와도 안 할 수 있다는 거네.
어. 응. 그치.
no를 말할 수 있다는 거네.
내 시간을 먼저 확보했다는 거네요.
그쵸.
음.
그러면서 조금씩 극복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.
음. 나도 생각을 해보니까 계속 어릴 때부터 승승장구만 해서 삼성 입사해서 퇴사하는 그 순간까지는 상승했는데 상승이 급상승만, 급상승만 하고 살았던 거야.
상승 곡선이야. 쭉.
한 번도 실패 없이 살았으니까. 퇴사를 하고 나서도 나는 그 승승장구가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퇴사를 했겠지, 어느 정도. 근데 퇴사를 하고 이 년 육 개월 동안 직장을 구하지 못하는 공백기가 생기니까 나의 날것을 보기 시작한 거야.
음, 음.
그러니까 나는 삼성이란 명함을 떼고 나니까 그냥 동네 그냥 추리닝 입고 다니는 그냥 그 아저씨일 뿐인 거야.
<laughs> 아, 생각나네. 삼선 슬리퍼가 막.
어, 이렇게 돼버리니까 나에 대해서 바라보기 시작한 거야. 아, 내가 그때 회사를 다니면서 인정받기 위해서 앞만 보고 경주마처럼 달렸던 내가 왜 그렇게 했지?
음, 음,
그게 부질없는 일일 수도 있겠구나. 당연히 그 순간은 의미가 있었겠지만 그러면서 조금 포기하는 연습을 해봤던 것 같아.
음, 음. 그치. 약간 뺄셈?
이것들을 이제 연습했던 게 이제 회사가 없으니까 내가 그걸 인정받을 데가 없는 거야. 근데 인정은 받고는 쉽잖아.
음, 음,
안 그러면 자존감이 떨어지니까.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하는 행사나 아니 우리 가족끼리 어디 놀러를 가, 여행을 가, 이럴 때 내가 계획을 세워가지고 짠 보여주는 거야.
음, 음.
그러면 이제 <laughs> 은찬이랑 자기가 너무 행복해하고 좋아하는 거야.
어, 우리 아빠 최고!
어, 건강한 인정 욕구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건강하게 우리 가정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소소한 성취를 할 수, 소소하게 성취감을 가질 수 있는 것들을 시도해보는 거야.
오, 너무 좋은 방법이다.
음,
근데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내 스스로 자존감도 올라가고 나를 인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아, 원재야, 너 지금 인정 욕구가 중독으로 넘어가고 있어.
음.
이거 좀 정신 차려.
정신 차려!
시간이 지나면서 나이를 먹어갈수록 내려놓는 연습을 해서 우리가 얻었던 게 너무 많은 것 같아. 그 감정적인 성장이.
음. 오히려 나는 되게 좋았던 게 내가 인정 욕구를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어, 거절해보고 나니까 음.
음.
진짜 내 사람을 좀 발견하게 된 것도 있었거든.
아, 그렇,
진짜 거절을 했을 때 진짜 저 사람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거? 내가 no라고 얘기했을 때도 충분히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인 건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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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나는 인정 욕구가 그냥 우리가 바닷가에 갔었을 때 그 해변에 있는 모래를 움켜쥐는 그 행위 같아. 손을 이렇게 움켜쥐는 게 이게 다 내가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움켜쥐거든. 근데 이게 결국은 꽉 쥐면 질수록 다 빠져나가.
다 빠져나가지. 음.
근데 그 해변가에 있을 때는 나는 그거를 몰랐던 것 같아. 그게 인정 욕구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이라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는 게 우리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것 같다. 나는, 나는 그랬던 것 같아. 그래서
철학자, 철학자.
국어 선생님이랑 살면 저렇게 되는가?
<laughs> 아.
<laughs>